안녕하세요. 아, 오늘 가볼 곳은 어, 일산동 후곡마을 십오 단지 건영아파트입니다. 아, 이곳은 어, 재건축 사전 컨설팅에 어, 선정이 된 곳이죠. 어, 역세권 고밀 아파트를 지을 곳입니다. 아마 이제 일기 신도시 일산에서 빠르게 진행이 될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곳 그 가격과 또 거래량은 현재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건영아파트가 이곳에 있고요. 바로 일산역이죠. 그래서 이 네 개 단지가 어, 뭉쳐서 역세권 고밀 재건축이 이루어질 곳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앞쪽으로 여기가 후곡마을 학원가여서 아이들 학교열에도 상당히 좋은 위치다라고 보고, 또 이 신일중학교와, 어, 신일초등학교와 신일중학교와 이 신일학군이, 어, 요즘에 부상을 하면서 상당히 선호도가 좋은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아파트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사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칠백육십육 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오백구십 대, 세대당 영 점 삼이 대, 상당히 그 주차 공간이 좁습니다. 여기 지을 때, 어, 이 군인공제조합에서 지은 아파트라 상당히 좁습니다. 용적률은 백팔십일 퍼센트 적용이 됐고요. 어, 여기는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소형 평수 이십이 평, 이거 같은 경우는 계단식이어서 선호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이 평형별로 토지 지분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어, 이십삼 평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점 일육 평이 지분이 들어가고요. 또 이십칠 평 같은 경우에는 십삼 점 사칠 평이 지분으로 들어갑니다. 삼십이 평 같은 경우에는 십육 점 일일 평. 어, 평균적으로, 어, 재건축을 할 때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을 받기 위해서는 토지 지분이 십삼 평이 조금 넘어야만이, 어, 되는 거로 평균치가 나와 있습니다. 전용면적 오십팔 점 팔삼 제곱미터입니다. 지금 이것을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 이 년도 정점을 찍고 이십이 년도 중후반부터 가격이 쭉 조정을 받았죠. 그러다가 이제 하반기서부터 이십삼 년도 거래량이 좀 일어나고 있는데요. 지금 조정을 바닥까지 받았다가 살짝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아마도 여기는 이 재건축이라는 큰 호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더 이상 하락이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십구 년도에는 총 서른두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삼억 삼천오백, 최저가가 이억 사천삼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총 서른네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오억 사천칠백, 최저가가 이억 팔천이백오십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총 여섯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오억 육천까지, 오억 오천까지 상승을 하고요. 최저가는 사억 팔천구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열 개가 거래가 됐는데요. 최고가가 오억 구천까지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가 삼억 팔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십삼 년도에 총 열네 개가 거래가 됐는데 최고가가 사억 삼천, 최저가가 삼억 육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도 사억 사천 전후, 전세 같은 경우는 이억 삼천부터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어, 현재 매물호가와, 어, 최고가 거래된 거 사억 삼천, 사억 사천이죠. 이십 년도 최고가가 오억 사천에 거래가 됐죠. 어, 이것을 봤을 때 거의 일억 정도 가격 조정을 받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가격이 지금 일억 정도, 어, 빠져 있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들은, 어, 좋은 매물 나오면 매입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칠십 점 구팔 제곱미터입니다. 아, 이것도 보시게 되면 이십일 년도, 이 년도, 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조정을 받고 이십삼 년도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살짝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만도 하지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재건축으로 인한 큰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구 년도에는 총 서른여덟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사억 이천, 최저가가 삼억에 됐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서른여덟 개, 어, 최고가가 오억 삼천까지 됐고요. 최저가가 삼억 팔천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총 여섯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육억 오천까지 됐고요. 최저가가 오억 육천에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여덟 개가 거래가 됐는데 최고가가 육억 칠천, 최저가가 사억 팔천에 됐고요. 이십삼 년도, 어, 시월까지 보면, 어, 총 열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오억 오천, 최저가가 어, 사억 팔천팔백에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가 오억 사천 전후에 나와 있고 전세는 삼억 이천 정도 형성이 돼 있습니다. 어, 여기도 보시게 되면, 어, 현재 매물호가와 이십삼 년도 최고가 오억 오천, 이십 년도 최고가 오억 삼천, 거의 이십 년도 최고가 가격까지 그 조정을 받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평대도 보시면 한 일억 이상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죠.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공 제곱미터입니다. 십구 년도에는 총 열아홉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오억 천, 최저가가 삼억 육천오백에 됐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이십삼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구천, 최저가가 사억 삼천삼백에 됐고, 이십일 년도에는 총 두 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칠억 육천, 최저가가 육억 삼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에는 총 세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칠억 팔천칠백, 최고, 최저가가 육억 칠천오백에 됐고요. 이십삼 년도에는 네 개가 거래가 됐는데 최고가가 육억 칠천, 최저가가 오억 오천오백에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도 육억 육천 정도에 나와 있고, 어, 전세가는 사억 오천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삼 년도, 이십 년도 현재 매물호가 거의 비슷하게 지금, 어, 육억 중반대, 후반대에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 이렇게 해서 후곡마을 십오 단지 건영아파트, 어, 현재 매물호가, 거래량, 또 실거래된 것을 살펴봤지만 이십 년도 가격 최고가 수준으로 지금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런 아파트들은 아파트 조-, 그 가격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큰 폭으로 받지 않을 거로 보여지고요. 더군다나 여기는 저희 역세권 고밀도 재건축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